APEC 정상들이 다녀간 환영 만찬 현장을 경험할 수 있는 체험 관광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방송으로만 봤던 수이리팡에서 국가급 연회를 체험하고 싶다면 이곳을 찾으시면 됩니다.
在水立方场馆内，游客可饱览 A P E C 欢迎晚宴原貌。
베이징 올림픽 수영 경기장인 수이리팡은 최근 APEC 정상회의 연회 현장으로 사용되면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在宴会专 用园区水莲商自助
회의가 끝난 후 수이리팡은 문을 열고 일반 시민에게 개방했습니다. 방송에서만 볼 수 있었던 APEC 연회 현장을 직접 체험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국가급 연회를 준비하는 셰프의 음식 솜씨를 맛볼 수 있다는 소식을 듣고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왔습니다. 이곳에서는 베이징 특색 간식인 사치마, 러다군, 완떠우왕, 아이워워와 케이크 디저트 세트를 만들어 팔고 있습니다. 한 관광객은 국가급 연회에 오르는 음식의 맛이 궁금해 이곳을 찾았다고 전했습니다. 수이리팡 측에서는 가이드를 배치해 이곳을 찾아온 관광객들에게 APEC 환영 만찬을 준비하는 과정과 현장에 발생했던 에피소드들을 소개한다고 전했습니다. 수이리팡 APEC 체험 관광은 올해 말까지 계속되고 입장료는 삼십 위안으로 기존 가격을 유지합니다.